자, 이항정리에 관한 고찰? <laughs> 보충이라고 합시다. 이항정리라고 하는 것은 애초에 a 플러스 b 항 두 개짜리를 전개하겠다 그런 뜻인데 nc0, a의 0제곱, b의 n제곱 플러스 nc1에 a의 1제곱, b의 n-1제곱 중간쯤에 가서 nc r에 a의 r제곱, b의 n-r제곱 이렇게 쓰고 마지막 항이 뭘로 끝나는 거야? ncn에 a의 n제곱, b의 0제곱 이렇게 끝나는 거 알고 있죠? 중요한 거는 이거 전체 완전 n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여기 지수끼리 더해가지고 n이 나와야 됩니다. 그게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고 예를 들면 가장 비근한 예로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 이런 거 한번 전개했다고 생각해봐. 이거 애초에 이렇게 썼어야 되거든요. 2c0에 그치? a의 0제곱, b의 2제곱 더하기 2c1에 a의 1제곱, b의 1제곱 플러스 2c2에 a의 2제곱, b의 1, 0제곱 이렇게 쓰는 거였기 때문에 얘네 둘이 더하면 항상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고 요거 전개하면 우리가 늘 보던 식으로 지금 앞쪽에는 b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a제곱 되는 거 괜찮죠? 뭐 a하고 b하고 자리 바꾸는 거는 큰 의미는 없는 거고 그래서 아 a 플러스 b의 n제곱 이 완전 n제곱을 전개하는 이 식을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아, 여기에 있는 요 항을 우리 r번째 항을 이제 일반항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항이 지금 이 식이 너무 기니까 우리가 a 플러스 b의 완전 n제곱을 어떻게 쓰기도 해? 그치, 우리는 예쁘게 축약할 수 있잖아. 시그마 r이 0에서 n까지 움직일 때, 그쵸? 여기는 항상 일반항을 쓰면 되는 거니까 nc r에 a의 r제곱, b의 n-r제곱 이렇게 쓰면 되더라. 중요한 거 하나 또 체크 포인트가 뭐냐면 반드시 nc 0에서 시작해서 nc n으로 끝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꼭 기억해야 돼. 그래서 만약에 항이 부족하다 그러면 집어넣고 다시 빼주면 되는 거니까 그 역할만 잘 맞춰주면 되더라. 그럼 요거에 대한 예제 문제를 잠깐 보면서 그래서 이 일반항으로 써있는 식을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a 플러스 b의 n제곱을 고칠 수도 있어야 되고 이 전개식을 a 플러스 b의 n제곱 이걸로 고칠 수도 있어야 되고 그 상황만 잘 알면 되니까 예제 문제 몇 개 풀면서 한번 다시 질문 나왔던 문제로 돌아가 볼게요. 자, 177번 같은 경우 요거 지금 10C0에 자, 요거는 굳이 4의 1제곱, 4의 2제곱, 4의 10제곱이 돼 있어. 그럼 맨 앞에는 사실 4의 0제곱이 필요했죠. 4의 0제곱은 1인 거잖아. 게다가 이거는 그럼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어? 시그마로 고치자면 시그마 r이 0에서 어디까지 움직여 지금? NC 0에서부터 10C 10까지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 10C 0에서부터. 그쵸? 아, 그렇다면 NC 얼마? 아, 여기는 10 combination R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지금 숨어있는 숫자가 누구냐면 이항정리인데 항이 하나밖에 안 보이잖아. 1이 숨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 1에 10제곱에 그치? 여기는 4의 0제곱 이렇게 가고 아이고 <laughs> sorry R제곱을 이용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1에 그치? 지금 4의 0제곱으로 시작했으니까 R하고 같이 움직인다 그러면 4의 R제곱 여기가 10-R제곱해서 얘네 둘이 더해서 항상 답이 10이 나와야 된다라는 사실. 그럼 얘는 누구를 전개한 거야 지금? 1 플러스 4의 10제곱을 전개한 거니까 요 답은 지금 얼마가 되겠어? 5의 10제곱 이런 식으로 푼다고요. 예를 들어서 하나만 더 가봐. 10 combination 1, 2, 이거는 봐봐. 아까 반드시 뭘로 시작해야 된다 그랬냐면 0으로 시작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10C0에 그쵸?
2에 그 다음에 얘는 9제곱이니까 10제곱이 지금 있었어야 하고 그게 지금 없는 거야. 그럼 이거는 아까랑 보기 좋게 다시 써보면 원래 10C0이 10C, 아 10C 10은 10C0하고 같은 거 이해가죠? 내가 이거를 보기 좋게 늘 하던 식으로 이제 거꾸로 한번 써보려고. 그러면 여기는 지금 뭐가 생략돼 있는 거야? 2에 0제곱이 생략돼 있는 거야. 그 다음에 1에 10제곱이 생략돼 있는 거지. 플러스 그 바로 앞에는 뭐라고 써 있었겠어? 10C1에 그치 2의 1제곱하고 1에 9제곱이 들어있었겠지. 항상 얘네 둘이 더해서 얼마? 10이 나와야 된다라는 사실 기억하고 맨 앞에 있는 거 보세요. 자, 우리 책에 없는 있는 것까지만 먼저 써보면 10C1은 10C9랑 같으니까 그거는 2의 9제곱이고 1의 1제곱이었을 거고 플러스 그 앞에는 뭐가 있었어야 된다고? 10C10에 그치 2의 10제곱 이게 지금 살아 있었어야 되는 건데 얘 지금 우리가 썼으니까 바로 어떻게 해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없애줘야 된다. 그러면 10C10에 2의 10제곱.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굳이 이걸 시그마를 써서 나타내 보자면 시그마 r이 어디서부터 0에서부터 10까지 움직일 때, 그치? 아, 10 combination r에 하필이면 전부 다 10승이었네요. 이거에 자, 그 다음에 2의 r승 같이 움직이고 1에 10 마이너스 r승 이렇게 움직였다. 된 거 괜찮습니까? 아, 그리고 맨 뒤에 지금 어차피 10C10은 1이 될 거니까, 그치? 2의 10제곱 이렇게 써 있는 거고 그럼 이거는 누구의 완전 10제곱이었다는 거야? 2 플러스 1의 완전 10제곱이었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결국은 답이 뭐야? 3의 10승 마이너스 2의 10승이 되어서 답은 3번이다. 이렇게 찾는 거라고. 자, 그러니까 자, 질문 나온 거 광운대 2025 광운대 모의 논술이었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정의된 함수 gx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만 지금 이항정리 정리하는 것만 풀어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시그마 k는 0에서 2024까지 숫자가 좀 클 뿐이지, 그치? 2024 combination k 아까 우리 썼던 거랑 똑같잖아. k 대신에 내가 r을 사용했던 것 뿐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4분의 1에 얼마? k승. 그리고 4분의 3에 5 2024 마이너스 k승. 그렇다면 얘네 둘이 더해서 2024 나오니까 딱 맞아 떨어졌는데 하필이면 그 옆에 또 누가 있었던 거야? 자연상수 e에 2분의 kx 이렇게 지금 써 있었더란 얘기지. 그럼 요거는 우리가 용납이 안 되거든요. 어떻게 있어야 돼? 반드시 더해가지고 그렇지 2024가 나오게 하는 k로 이걸 묶었어야지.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얘하고 얘가 지금 묶여진다는 얘기지. 자, 시그마 k는 0에서 2024 이거 이항정리니까 그치? 우리가 항 두 개짜리로 묶어보겠다. 그렇다면 여기에 지금 4분의 그치? e에 2분의 x. 그럼 2분의 x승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거에 여기를 지금 2분의 x에 k승이라고 묶은 겁니다. 되는 거 이해가죠? 오, 그러면 k승 바깥으로 나가고 나머지가 4분의 3에 2024 마이너스 k승. 와우. 그러면 이제 완벽하게 둘이 더해서 2024승 됐으니까 요거는 결국 누구? 4분의 그치? e에 2분의 x승 플러스 4분의 3 전체에 얼마? 2024승 이렇게 쓸 수 있었더란 얘기지. 그럼 얘가 지금 gx가 된 거니까 이제 gx가 예뻐졌잖아. 그러니까 미분해서 답 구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